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은 최근에 어, 이렇게 지수가 빠지면서 이렇게 뭔가 거래량이 터져주고 올라갈 듯 하다가 어, 뭐 이렇게 지수가 빠지면서 이렇게 다시 내려오고 뭐 전저점까지 내려오진 않았습니다만 여기에서 이제 다시 어, 올라오면서 음, 다시 우상향, 우상향을 그리는 자리, 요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런 자리에 와 있는 종목을 찾는 어, 스윙 기법이죠. 어, 정배열이 되면서 이제 우상향을 노리는, 하지만 장기선은 이게 이백사십일 선이고 백이십일 선이거든요. 장기선은 아직 정배열이 되진 않았지만 바닥에서 요 오일선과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은 정배열이 된 채 우상향을 노리고 있는 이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음, 요게 잡았으면 좋잖아요. 그러면은 뭐 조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보는 건데요. 이런 상황을 지금 검색식에 다 넣으면 되거든요. 요게 어, 스윙 기법 중에 하나인데 정배열이죠. 오일선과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정배열이 돼 있는 상황. 하지만 장기선은 이렇게 아직은 역배열이 돼 있는 상황. 그리고 어, 보시면 일목균형표 위에 있고 백이십일 선 위에 있어요. 그럼 어느 정도 어, 좀 안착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만 보고 안착이 돼 있다 했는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 있으면 어, 여기가 이 구름대라는 것이 어, 약간의 매물 표현을 한다 그랬죠. 요 밑에 있으면 아직은 강세 구간이 아니다. 여기는 조금 강세 구간인데 뭐 그렇게 해석하는 게 있으니까 요 위에 와 있는 그런 종목을 찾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조건 검색식을 검색을 하시고 어, 요전에 대상 변경을 좀 해야 되겠죠. 대상 변경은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디귿자로 리을자죠. 리을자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이렇게 움직여주면 기본적으로 안 좋은 종목이나 뭐 급등한 종목이나 이런 거는 좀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중요한 건 이평 배열이죠. 이평 배열을 봐야 되니까 주가 이통 이평 배열 이동, 이동 평균 배열 이렇게 치시면은 검색이 되니까요. 예, 뭐 한 세 개 정도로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세 개를 켜서 어, 오일선보다 이십일선이 크고 이십일선보다 육십일선이 크다는 거는 이런 상황이죠. 오일선보다 이십일선이 크고 이십일선보다 육십일선이 크다. 그러면 계속 내려가는 추세죠. 그럼 이거에 반대로 가야 되겠죠. 같거나 크다. 같거나 크다. 네. 요렇게 돼야 됩니다. 오일선이 더 커야 돼요. 네. 오일선이 커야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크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이 크고 그 다음에 육십일선이 크죠. 예, 이게 정배열이죠. 그런데 어, 여기가 딱 요런 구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오일선이 이십일선보단 뭐 조금 아직은 들어오지 않았거나, 하지만 요게 조금 정배열이 되는 게 저는 조금 좋은 것 같아서 보통 여기에다가 뭐 이십일선보다 육십일선은 크지만 오일선은 뭐 좀 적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 있지만 이번에는 요, 요 배열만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음, 요렇게만 해놓고 이제 종목을 찾게 되면, 요렇게만 해놓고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요런 상황을 찾고 싶은데 아닌 상황들이 좀 많이 나와요. 이거는 좀 비슷하죠? 예. 조금 줄여볼까요? 네, 요런 것도 괜찮죠? 네. 근데 요거는 최, 어, 여기도 최근 지수를 받고 이렇게, 어, 움직이는 것들, 이거는 뭐 별 반응 없이 움직이는 거, 이렇게 고점에 있는 게 나오면 안 되니까 요런 거를 이제 좀 추려줘야 됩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뭐 요렇게 됐으니까 이런 것도 뭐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필요가 없죠. 이런 거를 이제 좀 걸러줘야 되니까, 걸러주려면, 어, 이제 좀 걸러줘야 되는 시간을 또 이제 여기에다 넣으면 돼요. 아, 여기에서 이제 이격도를 좀 보면 된다 그랬죠. 네. 이동평균 이격도 종가 일이 아까 백이십일 선 근처 조금 위에, 요 백이십일 선 좀 위에 와 있으면 좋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백이십, 백이십일 선으로 이제 설정을 하시고, 어, 백이십일 선보단 조금 높았으면 좋겠으니까 요게 약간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구십팔 퍼센트로 나누고요. 여기를 한 뭐 한 백이십 정도.
예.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위에라는 거죠. 여기보다 이십 퍼센트 위에 한 여기 정도까지만 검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높잖아요. 이제 이런 표현이 돼요. 예. 요것만 추가를 해서 검색을 해도 지금은 백 종목입니다만 오십팔 종목으로 딱 줄었죠. 이 중에 이제 또 거래량이 중요하겠죠. 여기 보시면 요런 거래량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예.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좀 어렵죠. 이렇게 비싼 거는 거래량이 뭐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오히려 거래하기가 까다롭죠. 우리가 스윙이면 며칠만 좀 보겠다 이런 건데 이러면 좀 까다로우니까 여기에다가는, 어, 평균 거래량, 평균 거래량을 치시고, 어, 오봉 평균 어제까지 오봉 평균 적어도 오만 주는 돼야 되겠죠. 십만, 이십만, 삼십만 할 수도 있습니다만 보통 지수가 빠지다가, 어, 요거는 조금 다릅니다만 지수가 빠지다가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렇게 지수가 빠질 때는 거래량이 좀 줄잖아요. 그런 걸 감안해서 한 오만 정도로 지금 해놓은 겁니다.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종목이 줄었죠. 아, 그리고 음, 빨리빨리 움직이려면 시가총액을 조금 또 봐줘야 된다 그랬죠. 어, 뭐 십 조, 이십 조 요런 거는 좀 빼줘야 되니까 저는 만 삼 조 정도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삼십억, 삼백억, 삼천억, 삼 조. 네, 요 이하. 이렇게 놓으면 또 큰 종목들은 줄어듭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그런데 또 하나가 있죠. 여기 선행스팬, 어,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위에 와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또 일목균형표를 쳐서 하나를 또 해주면 되겠죠. 네. 비교를 해서 기준선과 비교를 하는데 일목균형표의 요 선은 선행스팬 이가 되니까 주가가 선행스팬 이보다 같거나 크다. 이렇게 놓으면 기본적인 검색기는 지금, 음, 된 것 같아요. 이제 삼십칠 종목으로 이제 거의 다 줄었죠. 여기서부터 하나씩 볼까요? 예.
네, 어, 이거는 이미 올라갔다 온 거니까 요런 경우에는 요것보다는 뭐 요럴 때 잡으면 좋은 건데, 그랬으면 선행 스팬 안쪽에 있으니까 검색이 안 됐겠죠. 음. 뭐 요런, 요런 구간이었는데, 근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갔다가 온 것보다는 약간 뭐 이런 자리, 이렇게 저기 좀 빠졌다가 요런 자리가 좋으니까, 음, 뭐 이런 거는 장기선에 닿았다 내려왔죠. 아까 찾아봤던 종목들이 이제 뜨죠. 네. 요것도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하지만 아직 백이십일 선이라는 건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어, 이런 종목들이 뜨는데 요거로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아까 보면 이동평균 배열이 이렇게 역배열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걸 찾고 싶으면 요 역배열인 거를 하나 넣으시면 돼요. 어, 이거는 지금 정배열이 됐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장기선이 정배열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백사십일 선이고 이게 백이십일 선인데 여기서 정배열이 됐죠. 이러면 우상향을 하는 건데 너무, 어, 이런 거는 좀 고점이 아닐까. 나는 예를 들면 아까처럼, 아까처럼 요런 종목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정배열된 것보다 역배열이 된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런 걸 찾고 싶은데 라고 한다면 여기에 배열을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 네. 어, 장기선이 커야 된다 그랬죠. 예를 들자면 이백사십팔, 이 년선이죠. 이백사십, 백이십, 이게 정배열이 되지 않았습니다. 얘가 더 커요. 얘가 더 크고 그 다음에 얘가 작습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놓으면, 추가를 해놓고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줄어요. 이제 역배열인 종목이 열여덟, 아까 사십칠이었으니까 한 삼십여 종목은 정배열인 상황이고 장기선이요. 네. 얘는 역배열인 상황이니까 역배열인 상황만 한번 볼게요. 네. 역배열이죠. 역배열이고 이제 우상향. 그러니까 바닥을 찾는, 단기적으로 바닥을 찾을 수 있는 검색식이잖아요. 네. 지수가 빠지면서 바닥, 바닥을 찍고 다시 우상향하는 걸 노린다. 이렇다면 역배열인 게 오히려, 어, 그 우상향할 여지가 더 높을 수 있어서 요걸 역배열을 하나 넣어 놓은 겁니다. 이것도 그렇죠. 네. 요것도 계속 갈 듯 하지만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고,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흔들면서, 네. 이런 것도 지수 빠졌다가 다시 자리 잡는 이런 게 되겠죠. 네.
단기 바닥을 찾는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것도 보시면 됐고 뭔가 갈 듯 하다가 빠졌다가 또 이러고 또 지수가 빠지면 또 빠지고, 하지만 아직은 자리가 탄탄한 자리다. 백이십일 선 위에 있고 아직 괜찮은 자리다. 이런 것들이죠. 여기에서 이런 종목들에서 이제, 어, 어떤 테마인지, 모멘텀은 뭔지 뉴스도 찾아보시고 기업 분석도 해보시고 이렇게 찾으시면, 어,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어, 스윙 관점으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뜨죠. 네, 스윙 관점으로 좋은 종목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정방향, 정배열일지 역배열일지에 관한 거는 뭐 두 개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어, 역배열인 거 하나, 정배열인 거 하나 해서 바닥인데 우상향 하고 있는 종목이냐, 아니면, 어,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냐, 이런 거를 이제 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요, 요 검색식을 가지고, 어, 최근 지수가 하락하면서 빠졌다가 다시 우상향을 그리는, 어, 장기는 아직 돌아오진 않았지만 단기 이평배열은 이제 정배열을 찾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보는 스윙 기법이었고, 그걸 찾는 검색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